이렇게 확진되고 있습니다.
그냥 딱 정타로 맞으면 이제 드라이버에 따라 틀리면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어떤 상황이라고 보십니까?
이제 지역사회 감염의 초기에 이런 양상이 나타나는데요.
퍽, 퍽 그냥 되게 가볍게 맞는 느낌이 나.
역학적 연관성이 확인이 되지 않는, 특히 여행력이 확인되지 않는 사람에서 어떤 다양한
그리고 손맛도 더 별로 울림도 없이 그냥 툭
예, 방금 그랬어요.
연령대에서 다양한 직업을 가진 분들에서 환자가 발생을
그래가지고, 예.
정타 맞으면 딱 울림이 없어.
하게 되면 저희가 이제 지역사회 감염이 초기가 시작됐구나 이렇게 이제 단정을 지을 수 있거든요.
비껴 맞으면 맞을 때 약간 흔들림이 있어. 그 정도.
아, 그래서 그렇구나.
안에 맞거나 끝에 맞거나.
지역사회 감염이 시작됐다.
그래서 그 느낌으로 아 이거 어디
예.
예.
그렇다는 얘기는 이미
맞았구나 알잖아. 이거 안 보고도.
네.
진작에 소위 이제 감염 위험이 일본 국내 자국 내에 있었는데 그걸 전혀 감지 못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가운데 맞았다는 소리가 실수타가. 아니 내가 본 것은 이제 하체가 안정적이었다 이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일본도 사실 이제 외래 감시 체계하고 또한 이제 폐렴 감시 체계를 둘 다 운영을 하고 있기는 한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는데 일본 내부로 이제 오는 환자들에 대한 조사나 이런 부분들이 좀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지역사회 내에 광범위한 정도는 아니겠지만 일부 환자들이 이제 발병한 상태로 다니면서 지역사회 내 다른 사람한테 이미 전파하는 단계에 이른 거로 생각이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그 숫자는 얼마가 될지 가늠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거꾸로 말하면 이제 이렇게 발생한 환자들 중심으로 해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전파시킨 사람도 찾아내야 되고 또한 이 사람들이 또 접촉했던 사람들을 조사해서 추가 환자가 있는지 여부를 확인해야 되는데 이게 숫자가 적으면 어느 정도 확인이 가능한데 이런 식으로 여기저기서 환자가 발생하기 시작하면 전체 규모를 파악하기가 어려워지거든요.
방금은 힘이 실린 것 같은데, 이렇게 나가는 거니까 <laughs> 그 울림이 힘이 실렸다고 제가 생각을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국면 전환이 필요한 거죠. 전체 이런 환자들을 조사하는 게 불가능하다고
헤드 끝에 맞았을 거야.
예, 끝에, 예.
생각되면 지역사회 내에서 어떤 환자도, 그러니까 감기 증상을 가지고 있거나 폐렴 오는 어느 환자도 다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그 COVID, 코로나 19 감염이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는 상황이 되니까 일본 내 의료진들이 상당히 혼란을 겪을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저렇게 간 거 보면 끝에 맞았어. 끝에는 안 여는데? 약간 치는 느낌은 있었는데. 그러면서 약간 비껴 맞았나 보네.
게다가 제가 알기로는 우리는 선별진료소가 전국에 한 1000여 곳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일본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아직은?
네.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기숙사 외래라 그래서 이제 음압이 걸리거나 또는 헤파 필터가 설치되어 있는 외래를 운영하는 기관들에 대해서 정부에서 이제 지원을 해주면서 만들어 놓은 기관들이 있긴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보다 오히려 자체적으로 예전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그런 클리닉들이 제대로 운영이 됐는가에 대한 부분들은 자료가 없거든요.
예.
그리고 일본 내에 지금 확진을 위한 검사 자체가 주로 입원해서 원인 불명 폐렴 환자에 치중돼 있는 것 같고 외래 베이스로 오는 환자에 대한 검사가 잘 이루어지는 것 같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확진자를 찾는 노력들이 좀 잘 이루어지지 않았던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지금 선별진료소의 숫자라든가 혹은 키트, 검역 키트의 보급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과도할 정도로 일찍부터 해서 전국 시스템을 만들어놨는데 일본이 거기는 전혀 미치지 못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지역사회 감염이 시작되면은 큰 혼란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의료진들이 느끼는 부담 상당히 크거든요. 내가 보는 일반적인 감기 환자 중에서도 혹시 이런 환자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어서 일본처럼 귀국자에 대한 부분들만 screening을 하고 있으면 국내 발생 사례들로 가능성이 높으니까 상당히 의료진들이 혼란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상당 기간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겠죠. 그러니까요. 그동안은 중국에서 여행 이력이 있다거나 또는 공항만 통제하면 되는 줄 알았더니 그거하고 전혀 상관없는 각 지역에서 이미 이렇게 동시다발로 벌어지니까 앞으로 이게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겠습니다. 교수님하고는 우리나라 상황이 아니라 앞으로 당분간은 일본 상황에 관해서 얘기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우리는 지금 퇴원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예, 예,
예, 예. 그래서요, 지금 일본의 전문가가 말하는 것은 지금 그 인터뷰에서도 있었지만, 그 공항을 봉쇄하거나 혹은 크루즈선에서, 크루즈선 자체를 그 격리시키거나 그렇게 해가지고 이것을 그 미즈기와 정책이라고, 예, 미즈기와라는 것, 미즈기와는요, 무르카라는 뜻이고, 무르카에서 그러한 안 좋은 곳을 상륙시키지 않겠다라는 정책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 예. 미즈기와라는 건, 예, 예. 그러니까 일본은 섬나라니까 물가를 막아서 아예 일본 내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네, 네. 예, 예. 예, 그것은 그 군사적인 용어이기도 했고, 요새는 비군사적인 그 부분에서도 미즈기와 정책이라고 해서 안 좋은 곳들을 상륙시키지 않겠다 이겁니다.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적들이 과거에 군사용어로는 적들이 일본 땅에 상륙하지 못하도록 하겠다.
네. 예, 예, 예. 네. 바로 그것입니다. 지금 적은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공항과 크루즈만 다 막으면 된다라고 계속
네. 그래서 전문가들이 말하는 것은 그 의료 태세를 갖추지 못했다, 현재까지. 예, 그러니까, 예, 그 아주 그 상태가, 그러니까 당연히 진료를 해야 되는 부분을 안 하고 있는 그 상황이 계속 벌어지고 있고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일본이. 예.
그 결과로 사망자가 나왔고, 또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감염 그 경로가 전혀 모르는 그 어디에서 왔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나올 것 같고요.
또 모르고. 저는 이 정도 숫자가 나왔다는 건 전국적으로 훨씬 더 많은 숫자가 나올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예. 네, 사실 그 대책이 계속 늦어지는 상황이 그 이어지고 있고요. 이것은 그 2015년에 한국에서 메르스 사태가 있었을 때, 그 뭔가 환자가 나온 다음에 대책이 나와가지고 계속 늦어졌거든요.
예. 그랬죠. 그때 큰
그때 그랬어요. 근데 그거하고 거의 다른 거리예요. 지금 그 아베 정권이 하는 거리 더 그때보다 훨씬 지금 예, 광범위하고 감염하는 속도가 이거 빠르기 때문에 또 엄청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가능성을 지금 그 우리가 아주 뭐라 할까 불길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일본에서 광범위하잖아요. 크루즈에서만 이게 발생할 줄 알았더니 이제 동시에 일본 내에서도 터지기 시작한 거죠. 이제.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예를 들면 택시 기사가 혹은 20대 남성이 그리고 의사, 50대 의사가 누구하고 접촉했는지도 지금부터 해야 되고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기타 어디에서도 이런 것이 도저 나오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 그 의료기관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아주 강한 지침을 지금까지 사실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건 내려야 되는 상황이고요.
한국에서 3주 전에 했던 일들인데요.
그러니까 전혀 그 일본에서는 호수를 했다라는 것이 이번에 판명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어제 IOC 위원회가 일본에서 열렸습니다.
예.
오늘까지 있는데요. IOC 위원들이 이번에 올림픽 괜찮냐?
예.
그러니까 코로나 19 문제를 거론했습니다.
예.
거기에 그 모리요시로 일본의 IOC 위원장이 전혀 문제 없다. 확실하게 그 올림픽 파라림픽을 그대로 하겠다. 뭐 일본에서 뭔가 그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든가 이상한 소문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겠죠.
그런 식으로 강조했는데 80대 여성이 죽었어요.
그날 당일날 사망자가 나왔다.
예, 예. 그러니까 충격이 처음 일본에서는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한 줄밖에 보도 안 하는 식으로 지금 묻혀있으나 이게 그렇게 계속 묻힐 수는 없죠.
예, 사실 그 IOC는 실제로 할 수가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번에 갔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네.
선생님 다음 주도 내내 나오실 것 같은데, 일요일로.
예.
호사카 유지 교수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안 맞으면 한 곳이요.
TBS 캠페인 건강검 내고 은행 방호 꼭 확인하고 수연이랑 저녁 유기농 맛있게 잘 먹고.
자, 풀고 그 다음에 해야지 안 맞는데 계속 하면 마음이 급해져.
나는 좋다. 얼어붙어도 나는 좋다.
왜 안 맞지? 왜 안 맞지? 하면서 이렇게 예, 맞습니다. 심리 안 맞은 것 같고.
컷! 오케이. 잘 나왔나요?
그냥 맹문 여는 거야.
멋진 작품을 위해서라면 나는 뒤에 있어도 좋다.
물 한 잔 먹고 있습니다. 커피도 있어 저기.
그런데 내 인생 뒤엔 누가 있지?
오케이.
잘 나왔나요?
당신 뒤에는 늘 국민건강검진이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검진으로 질병을 조기 발견합니다. 국가건강검진 지금 서두르세요.
소득공제 받으면서 세금 걱정까지 없는 투자 알고 계신가요? 바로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벤처 투자입니다. 벤처기업과 당신을 연결하는 벤처 투자는 투자 금액 3천만 원까지 100% 소득공제되고 투자 수익에 대한 비과세 혜택은 물론 국가 경제도 살리는 일석삼조의 아주 착한 투자입니다. 지금 바로 한국벤처투자로 문의 주세요. 경제는 연결입니다.
작은 것을 연결하는 강한 힘, 중소벤처기업부가 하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중소벤처기업부와 한국벤처투자가 함께합니다.
1990년부터 시민 여러분의 사랑을 받아온 TBS가 2020년 2월 17일 미디어재단 TBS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그래도 좋은 경우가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 저도 이런 진짜 그런 걸 마지막에 보면 <laughs>
어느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독립적인 미디어. 시대의 변화에 발빠르게 움직이고 시민의 생활 속으로 한 발 더 들어가는 미디어.
그 실제 제일 좋잖아요. 그러지.
미디어재단 TBS.
그 쭉 있고 좋잖아, 마지막에.
함께 할수록 기분 좋은 방송 TBS FM.
박소연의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 2588, 2588 대리운전 협찬 서울토피스 제공, 7시 35분 교통정보입니다. 오늘 새벽 2시대에 지하철 1호선 소요산역 방면으로 구로역에서 선로 보수 장비의 궤도 이탈이 있었습니다. 선로 보수 장비를 복구하는 작업이 4시간 만에 완료되면서 오전 6시 35분부터는 용산에서 동인천 간 열차 운행이 가능해졌고요. 7시부터는 영등포에서 광명역 간 셔틀 전동 열차가 운행이 재개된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강변북로 구리 방면 가양대교부터 서강대교 사이와 원효대교부터 동작대교 사이 시속 20, 30km 정도로 이동합니다. 박소연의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 2588, 2588 대리운전 협찬이었습니다.
또 일본 이야기입니다. 일본 정부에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바다에 그냥 방류하겠다고 결정을 했어요. 이 뉴스가 코로나 뉴스에 지금 묻혀 있는데 그린피스의 장바리 캠페인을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일본의 경제산업성에서 바다에 방류하자라고 하는 보고서를 냈다면서요.
네, 최종 권고안이고요. 사실 수년 동안 합의 전문가들의 의견을 구해서 만든 것이고 이걸로써 어쨌든 경제산업성의 의사는 굉장히 공식화됐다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경제산업성이라는 게 일본 정부 때하고 일본 정부가 이제 절차를 밟은 거잖아요.
아, 그렇죠. 이제
그냥 예, 말하자면 바다에 방류하고 싶은 욕망은 벌써 몇 년 전부터, 그리고 몰래 방류하고 하겠다고 하는 걸 그린피스에서 잡아낸 적도 있고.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항의하고 세계적인 이목이 있다 보니까 뭐 다른 방법을 찾는다고 계속 절차를 밟았는데 그 절차의 최종 결론도 역시 바다의 방류.
네. 네, 그렇죠. 근데 어제 외교부에서 발표가 있었어요. 일본 정부는 아직 공식적인 입장을 결정하지 않았다. 절차적으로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경제산업성이 권고한 것에 불과하니까요.
예.
하지만 사실 일본의 입장은 굉장히 말씀하신 대로 확고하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전향적인 조치가 필요하다고 요구합니다.
근데 이 결정을 하는 그 위원회와 그 도쿄 전력하고 다 모여서 결국은 이겁니다 하고 결론 낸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직 결론이 안 냈다고 하는 것은 <laughs> 눈 가리고 아웅 아닙니까?
네. 적어도 국민들이 이 상황에서 듣고 싶어하는 답변은 아니죠.
예. 자, 그러니까 사실상 최종, 그러니까 바다에 뿌리지만 않았을 뿐이지 뿌리기 전까지의 단계는 다 밟아놓은 거예요.
네.
대책 절차는. 근데 이제 일본, 저도 자료를 좀 봤는데 일본에서 이런 이유로 바다에 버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탱크, 오염수를 저장하는 탱크가 거기 있잖아요. 다 찼다.
네.
이게 이유가 됩니까?
2022년까지 저장 부지가 포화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 빈 공간을 저희가 위원회 회의에서 도면으로 봤었어요.
네.
그런데 사실 너무나 지극히 일본 정부의 주관적인 입장인 거죠.
네.
왜냐하면 그곳은 다른 설비를 쓸 거지 오염수로는 쓸 수 없는 곳이다라고 규정을 해버리는 거니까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해양에 방류하는 것보다 장기적으로 대안하는 것이 더 나은 방법이기 때문에 그것을 인정하면 당연히 부지를 확보해야 하는 거죠.
근데 왜 부지를 확보하지 않고 바다에 뿌린다고 합니까? 비용 문제입니까?
비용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코로나 사태랑 비슷한 건데 이것이 굉장히 실패한 것의 어떤 결과이고 증거이기 때문에 영토에 남겨두고 싶지 않아 하는 거죠.
아, 그렇죠. 아베 정부가 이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겠다, 아무 문제 없다고 주장해 왔는데 실제로는 해법을 못 찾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2022년 저장 부지를 이야기하는 게 사실은 주민들의 동의를 구하기 위한 기제인데요. 일본 정부는 앞으로 이 최종 보고서를 가지고 후쿠시마 연안의 주민들과 같이 국제적으로 일본의 위상이 떨어지고 그 국가 경제에 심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판단되니까 오염수 방류에 동의해달라고 정말 꾸준하고 집요하게 요구할 겁니다. 앞으로.
아니, 근데 거기서 실제 오염수를 방류하기 시작하면 후쿠시마에서는 오염수를 방류하는 바다입니다 라고 하면 그 앞바다에서 어업으로 먹고 사는 분들은 어떻게 먹고 살아요? 누가 그 고기를 삽니까?
네. 네, 그래서 처음에 사실 굉장히 반대를 해왔고 앞으로도 계속 반대 의사를 이어갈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완벽하게 오염수 방류를 차단하는 기제가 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야, 이게 근데 일본 정부가 이걸 방류하는 걸 다른 나라에서 억지로 막을 방법이 없잖아요. 그죠? 물리적으로는 법적으로나.
저희는 국제법적으로 대응이 가능하다고 보고요.
국제법적으로.
근데 그 과정에서 사실 한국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떻게 가능하다고 봅니까? 가장 가까운 나라니까.
네, 인접국이기 때문에 가장 권리가 많고요.
바다를 공유하고 있잖아요. 예.
네, 무엇보다 뭐 유엔 해양법이라든지 그리고 뭐 IMO, IAEA 모두가 다 예상되는 결과가 있을 경우에 인접국과 협의하는 절차를 필수적으로 두고 있고요. 그리고 일본의 관할 통제권을 넘어가는 경우에는 사실 사전 예방 조치, 그러니까 영향평가 같은 여러 가지 조치들을 다 취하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이 후쿠시마에 뿌려진 것은 2년인가요? 우리
1년 만에 돌아왔죠.
1년 만에 동해에 도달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죠?
사실 그 결과를 보고 해양학자들이 굉장히 놀랐었는데 그게 아열대 환류라고 굉장히 통상적이지 않은 조류라고 해요.
네.
그러니까 사실 해양에 방류했을 경우에 일본 정부가 모니터링을 할 수 있다고 하지만 방류를 시작하면 이게 얼마나 더 빨리 올지 그리고 생물들이 얼마나 더 많은 영향을 입을지가 굉장히 불분명하고 한 상황이.
우리 바다에 영향을 미치니까. 그러면
네.
자신들의 영해에서 그렇게 하는 건 그렇다고 치는데 우리 바다에 영향을 미치면 우리가 당연히 하지 말라거나 아니면 우리한테 이런 이런 피해가 있는데
음.
방금 스님 소리부터 완전 달랐었는데.
우리가 이렇게 막을 방법이 있습니다.
네.
알려주거나 혹은 우리한테 동의를 구하거나 뭐 이런 과정이 있었는데 그게 없는 거죠 지금.
정타가 아니야. 아, 정타 아니에요. 딱 바깥에 맞았어.
네, 그렇죠.
엄청 잘 맞으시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중요한 건 어쨌든 일본 정부가 잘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멀리 나가기보다 조금 바깥에 맞아서
그러니까 자료를 기록화한다거나
예.
공 맞은 뒤에 흔들리잖아.
아니면 논의를 계속 공식화해서 자신들의 합의 결과를 정당화하는 거예요.
아, 헤드가. 예.
예.
최종 보고서의 의미는 그런 겁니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 과정 중에도 과연 한국이 일본 정부에게 이 과정을 좀 지연시키거나 네, 부담을 충분히 줬느냐.
문제 제기했느냐? 국제적으로.
그렇죠.
그러면서 IAEA라든가 이 관련 기관을 일본이 로비하여 일본이 원하는 방향으로 결론이 나도록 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일본은 다 로비해가지고 원하는 거
잘하는 거니까 일본이.
아, 지금 보고서에서 좀 유의할 부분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 보고서에 보면 다른 나라들이 특히 원전을 통상적으로 운영하는 한국과 같은 국가들이 삼중수소가 포함된 냉각수, 그러니까 오염수를 얼마나
옛날에 돈을 많이 벌어놔가지고 그걸로 로비로, 예. 이번에 WHO에서 네. 확진자.